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로부터 시작. 때에 아말렉이 이르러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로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은 하나는 이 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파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함이 없게 하리라. 모세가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가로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여호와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함이 없게 하리라. 하나님은 아말렉과는 원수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호수아의 칼로 이기라, 여호수아의 칼로 이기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류 역사의 가장 큰 비극이 뭐냐? 비극이 많이 있지만 역시 비극은 전쟁입니다. 전쟁. 생명을 살해하고 문화를 파괴하고 인간이 부패했다, 얼마나 부패했다 하는 것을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은 절대 악입니다. 사라져야 될 인류의 제일의 비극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겠습니다만은 전쟁이 있으리니 끝까지 있으리라. 인간 사회는 전쟁이 끊이지 않고 그것도 끝까지 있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맨 처음 나오는 전쟁이 뭐냐면 바로 아말렉과의 전쟁입니다. 르비딤에서 전쟁을 한 것입니다. 마라를 거치고 엘림을 거치고 르비딤에 와서 최초의 전쟁을 한 것입니다. 여기 팔 절에 보니까 때에 아말렉이 이르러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그랬어요. 아말렉이 누굽니까? 아말렉 누구의 손자지요?
에서의 손자입니다. 아말렉은 에서의 손자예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야곱의 후손이고 아말렉은 에서의 후손이고, 고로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전쟁은 야곱과 에서의 전쟁이고 이거 집안 싸움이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집안 싸움이라. 이 집안 싸움이지요. 아말렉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무슨 뜻이냐면 전쟁을 좋아한다, 싸움을 좋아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말렉은 언제나 공격적입니다. 이스라엘은 먼저 공격하지 않습니다. 방어적이에요. 전쟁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문제는 공격적인 전쟁을 해야 되느냐 방어적인 전쟁을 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에 따라 답이 달라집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명령을 하시기 전에는 공격적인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말렉은 전쟁을 좋아하고 어, 전, 싸움을 좋아하고 하기 때문에 공격적인 전쟁을 하고 먼저 전쟁을 걸어오고 이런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아말렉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어, 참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전쟁을 해야 될 거냐 말아야 될 거냐, 또 어떤 그 이단 집단에서는 전쟁은 절대 안 된다 해서 자기들은 전쟁 안 나간다 해가지고 군대도 안 가고 총도 안 잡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군대 가는 대신 차라리 감옥 간다 이래가지고는 어 군대에서 먹을 밥 감옥에서 먹고 그러는데, 남들은 뭐 군대 가고 싶어 갔나? 응? 군대 가서 군복 입고 박박 끼고 훈련받을 때 참 다 국가와 민족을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너와 나 나라 지키는 영광에서 살았다 하면서 참 뺑뺑이를 돌면서 훈련받고 나라 지키는데, 어? 아, 그분들은 이제 그걸 안 하겠다. 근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전쟁이 날 때 공격 전쟁은 안 하죠. 그러나 방어 전쟁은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정당 전쟁이에요. 그것은 저스트 워, 정당 전쟁입니다. 아, 방어 공격해오는 거를 어떻게 가만히 어, 그냥 당하고 있습니까? 김정일이가 쳐들어오면 아유 안녕하세요 형님 이러고 맞을 수 있겠느냐 이거예요. 그걸 방어를 하고 전쟁을 해야지요. 그러면 이스라엘은 이처럼 아말렉은 공격해오고 이스라엘은 방어만 하고, 그러면 공격하는 게 이기겠습니까? 방어하는 게 이기겠습니까? 아, 공격이 이기겠죠. 어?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아, 이스라엘은 공격을 먼저 하지 아니하고 방어만 하는데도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이겼다. 어떻게 방어만 하는데 이길 수가 있느냐? 오늘 이 질문을 좀 해보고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좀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방어를 하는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이긴 원인은 딱 한 가지예요. 딱 한 가지인데 그게 뭐냐면 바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십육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가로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은 방어를 하는데 누가 아말렉과 더불어 싸우시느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말렉과 더불어 싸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수가 되면 그건 공격을 하든 방어를 하든 지는 것이고, 하나님과 한편이 되면 공격을 하든 방어를 하든 이기게 되는 거다 하는 얘기죠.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여호와께서 싸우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전쟁을 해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전쟁이든 간에 하나님이 앞서 싸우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래서 어떤 전쟁이든 이기는 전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의 대장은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아말렉의 대장은 자기네 대장이에요. 사람 대장이지만 이스라엘의 대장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앞서 싸우시기 때문에 이 전쟁은 방어를 해도 이기고 혹은 공격을 해도 이기고 언제나 이기는 전쟁이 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앞서 싸우게 하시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본문에 보니까 두 가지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는 뭐냐? 손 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기도할 때요, 손 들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 오늘 한번 손 들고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손 든 손에 성령의 진동과 감화가 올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손을 든다는 것은 반드시 물론 이 육체적인 동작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완전 항복하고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고 전적으로 의지한다 하는 그런 육체적인 표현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그 모세가 손 들고 있는데 얼마나 피곤합니까? 손을 내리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론과 훌이 가만히 생각하다가 돌을 가져다가 방석을 삼아서 모세를 앉게 하고 양쪽에서 손을 잡아주니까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이기더라. 이런 내용이 여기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전쟁이든 간에 기도줄이 하늘에 닿으면 이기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가 오늘 하늘에 상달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가 상달되도록 기도해야 돼요. 무조건 뭐 소리만 크다고 상달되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집회를 인도하면서 가만 보니까 역시 사람들이 막 간절하게 기도하고 아랫배에 힘주고 이마에 땀나고 막 소리내서 기도하고 그러면 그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임합니다. 그런데 그저 묵상기도인가 명상기도인가 뭔가 한다고 그저 코나 만지고 있고 가만히 있다 잡생각이나 하다 가면 성령의 역사가 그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은 기도가 상달되고 하나님, 내가 오늘은 기도줄을 하늘에 닿게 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두 손 딱 들고 오늘 기도할 때에 음, 하늘에 상달되는 기도줄이 하늘에 올라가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운 시험이 있고 어려운 전쟁이 있어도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면 하나님이 앞서 싸우시고 그 전쟁은 승리하게 되는 거다. 기도가 먼저 상달돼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이 이기는 조건이 뭐냐? 여호수아의 칼로 이기는 겁니다. 무슨 칼이요? 여호수아의 칼. 십삼 절에 뭐라 그랬어요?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파하니라 그랬어요. 저는 이 말씀 읽으면서 조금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은 이상한 생각 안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칼은 여호수아 혼자 들고 있는가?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하면 보통 뭐 병력이 몇만 명이 됐을 건데 왜 여호수아만 칼로 쳐서 죽인다고 기록이 된? 딴 군사들은 뭐 했는가? 어? 그냥 맨주먹 갖고 전쟁하러 갔는가? 어? 전쟁 나면 그래도 집에서 부엌칼이라도 들고 갈 건데 왜 칼날로 죽인 것은 여호수아의 칼날만 기록이 돼 있느냐? 아, 이게 조금 이상합니다. 아니, 국가적인 대전쟁인데, 아, 그래, 여호수아만 칼을 갖고 전쟁을 했겠느냐? 그럴 리는 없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이 아무리 칼이 없어도 과도는 있을 것이고, 아무리 칼 없어도 부엌칼은 있을 것인데, 아, 전쟁 나가는 사람이 부엌칼이라도 들고 가고, 안 되면 과도라도 들고 가고, 안 되면 그 손에 아, 망치도끼라도 들고 전쟁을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사람들이 아, 부엌칼로 이기더라, 뭐 백성들이 칼날로 이기더라, 이런 게 아니고 딱 한 사람의 칼, 누구의 칼? 여호수아의 칼날로 이기더라. 이 전쟁의 기록이 참 언뜻 보면은 뭐 아무 얘기 아닌 것 같아도 자세히 보면 조금 이상한 생각이 들어가는 그런 기록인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혼자서 칼을 쓰고 있었다는 것인지, 다른 사람은 뭘 하고 있었는 것인지 우리가 참 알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호수아의 칼이라고 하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은 칼이 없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왜 여호수아의 칼로 이겼다 그랬느냐? 여호수아라고 하는 것은 신약의 예수와 같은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예수예요. 예수는 구원자라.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칼은 무슨 칼이냐?
구원자의 칼이라. 이 구원자의 칼은 곧 무슨 칼이냐? 성령의 칼이라. 성령의 검이라. 그러므로 성령의 검은 바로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 너무 영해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이 기록을 보면서 아하, 왜 여호수아의 칼로만 이겼다고 되어 있느냐 하는 것을 생각하다가 생각을 여기까지 진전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쟁은 단순히 문자적인 전쟁을 넘어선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바로 어, 형제간의 전쟁이요. 이것은 어, 집안 싸움이라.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인간 내부에 있는 싸움이라. 인간 내부 안에서의 집안 싸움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집안 싸움이 있어요. 우리 안에 싸움이 있습니다. 그 싸움이 뭡니까? 영과 육의 싸움인 거예요. 뭐하고 뭐의 싸움이라? 영과 육의 싸움이라. 육이라고 하는 것은 이 육이 아니고 우리 속에는 죄성의 싸움이라 이것입니다. 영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소욕이요, 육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소욕이라. 우리 속에서 성령과 육신이 싸우고 있는 것이라. 그, 그래서 이것이 곧 집안 싸움이라 그 말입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공산당이 남침해 올 때에 아, 그날이 무슨 날이었습니까? 육이오. 그러니까 공산당의 남침은, 이 아말렉의 전쟁은 육이오. 아직도 잘 못 알아듣는 분들 계신가 보다. 육의 싸움이라 이 말이에요. 육. 육이 쳐들어온 거다. 육. 어? 육이 쳐들어왔다. 그래서 육이오인데 그걸 여태 모르고 계셨는가 보네. 응? 인간 내부에 있는, 우리는 이 인간 내부에 있는 내 속에 있는 육신 죄성이 이것이 공격적이 되어서 나를 공격하고 쳐들어온다는 겁니다. 아말렉이 공격하고 쳐들어오고, 아말렉은 공격하고 쳐들어와도 앞에 있는 센 사람들로 싸우는 게 아니라 꼭 뒤에 쳐져 있는 약한 사람들로 싸워요. 우리 내부에 어떤 약한 부분이 있다 하면 그 부분을 딱 치고 공격하고 들어오는 것이, 이것이 바로 육이오 전쟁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전쟁이나 국가 사이에 일어나는 전쟁이나 결국은 그 전쟁의 궁극적인 원인은, 외부적으로 뭐 전쟁하고 싸우는 것 같아도 궁극적인 원인은 결국은 남에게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 안에 그 원인이 있는 거다. 그 말이에요. 내 안에 내가 성령의 소욕을 따라 육신의 소욕을 죽이고 영적인 대내전에서 아말렉을 누르고 이스라엘이 승리하면 그러면 되는 것인데, 그만 그게 안 돼가지고 내 영적인 대내전에서 패배하기 때문에 자꾸 밖으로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느 똑똑한 부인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아주 대학도 좋은 데를 나오고 똑똑하고. 그런데 예수 믿고 교회 가서 설교를 가만 듣다 보니까 참, 야, 저거 우리 남편이 와서 들어야 되는데, 우리 남편이 와서 들어야 되는데 해가지고는 다 적어가지고는 남편도 이제 학교를 좋은 데 나왔지만 그만 약주를 좀 많이 드시고 그리고 교회 안 나오시고 이러니까 그 설교 들은 말씀을 가지고 남편한테 처음에는 살살 얘기하다가 두 번째는 설교하다가 나중에는 훈계하다가 그 다음에는 이어서 정죄하다가 드디어 마귀 마귀까지 이제 나가게 됐다. 이게 남편은 그럴수록 아, 아내의 말을 듣겠습니까? 안 듣겠습니까? 어? 안 듣죠. 정죄하고 마귀라고까지 한데, 아이고 내가 어, 진짜 마귀인가 해가지고 가서 술 덮어먹죠. 응? 막 내가 마귀면은 술을 더 먹어야지 해서 더 삐뚤어지고 더, 더 잘못 가고, 어, 더 억태기 쓰고 이렇게 더 방탕하고. 그런데 이 부인이 남편을 회개하기 위해서, 회개시키기 위해서 사십 일 아침 금식을 하면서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사십 일 금식한 기도하는데 마지막 날 하나님의 응답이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이 왔는데 사도행전 일 장 육 절로 팔 절 응답이 와서 어, 내 남편이 구원받을 때와 기한은 네가 알 바 아니요. 어? 때와 기한은 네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의, 너에게 임하시면 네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아, 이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아, 내가 남편 구원하는 때와 기한은 물을 게 아니고 오로지 내가 먼저 성령 충만하는 게 중요한 건구나, 이걸 깨닫고 이 부인이 거기서 기도하고 나 먼저 이 아말렉을 누르고 내가 먼저 성령 충만하게 주옵소서, 아, 이렇게 기도하고서는 그 다음에 남편을 보니까 남편이 불쌍해 보이기 시작하더래요. 술 먹고 들어오면 아이고 저것이 진리를 몰라서 저렇게 술을 먹고 다니니 얼마나 불쌍한가 해가지고는 아, 불쌍한 마음이 들고 연민의 마음이 들고 긍휼의 마음이 들고 해가지고 이전 같으면 북엇국 어림도 없는데 북엇국 다 끓여주고 어, 여보 여보 오늘 좋은 술 잡수시지 그러셨어 뭐지 뭐 <laughs> 이러면서 내일은 돈 더 드릴 테니까 좋은 술 드시오, 아, 이러면서 남편을 어, 접대를 하니까는 이 남편이 어, 저거 이상해졌네 어? 하더니 드디어 결국은 이 남편이 감화가 오게 됐고, 사람은요 그죠? 조금만 잘해줘도 감화가 오게 돼 있는 법입니다. 아멘. 조금만 잘해줘도 그 잘해주니까 그만 남편이 교회 나가기 시작해서 나중에 부인보다 예수 더 잘 믿고, 그리고는 부인은 교회 가서 모르면, 성경 모르면 남편에게 물으라 했는데 내게 물으라 이렇게까지 나갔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 부부싸움이든 뭔 싸움이든 무슨 전쟁이 났던 간에 남 탓하기 전에 먼저 내 안에 죄성 육신과의 싸움이 이것이 아말렉 전쟁이다 하는 것을 깨달아서 영적인 대내전에서 먼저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금요철야 모일 때는 그러므로 딴 거 없어요. 하나님, 내가 기도와 말씀으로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고서는 내 죄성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케 해주옵소서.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권능은 두 가지 아닙니까? 남을 죽이는 권능, 이게 아말렉의 칼날이에요. 그런데 자기의 죄성을 죽이는 권능, 이것이 바로 뭐냐? 여호수아의 칼날이라. 오늘 여호수아의 칼날로 내 심령에 먼저 들이대고 내 죄성을 수술하고 이 말씀의 검으로 내가 먼저 내 안에 있는 아말렉을 점령하고, 그래서 성령 충만받고 어떤 전쟁이든 기도와 말씀으로 성령 충만받아서 하나님이 앞서 싸우심으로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찬송 부르고 어, 장학헌금 드리면서 찬송 부르겠습니다. 멜기세덱 찬양단 삼백오십사 장, 복음성가 삼백오십사 장. 죄악된 세상을 방황하다가 천국과 지옥도 나는 몰랐네.